음. 자꾸 보스 부르지 마세요. <laughs> 보스 온다 봐. 봐, 보스 왔잖아. 자, 보스 왔잖아. 응? <laughs> 네가 보스 부르지 마라 그래 놓고는 보스 오게 해. 보스 기다려. 보스 잠깐 기다려. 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먹어. 보스 기다려. 음, 알았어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잠깐만. 잠깐만 기다리세요. 또 공격한다 봐. 하지 말라니까. 자, 빨리 네가 먹어 그럼. 자, 다시. 빨리. 네가 먹어. 자, 자, 빨리. 너 먹지도 안 하면서 너 자꾸 쫓아내고 그러면 안 돼. 빨리 와. 빨리 오세요. 다시. 뭘 땅에 내려가. 알았어, 빨리 올라가. 다시. 빨리 내려오세요. 오케이, 내려오세요. 저 봐, 이제 또 보스 온다. 빨리. 응. 오기 전에 먹어야지. 안 그러면 또 보스 와갖고 그냥 쫓아낸다. 그지? 물론 뭐 네가 대장이니까 안 쫓겨가야 되지만 그래도 또 몰라. 자꾸 그 의자에 놔달라 그러는데 손을 오다가도, 응? 네가 쫓아내는 줄 알고. 됐어? 오케이. 이따 와. 자, 보스가 지켜준대. 빨리 내려오세요. 자, 아저씨를 갔다. 빨리 갔다. 이제 갔다. 자, 어, 갔어. 빨리 내려오세요. 오케이. 자, 내려오세요. <laughs> 빨리. 안 그러면 또 저, 저기 뭐야, 비둘기하고 온다. 빨리. 자, 빨리. 또, 또 싸운다. 하지 마. 자, 알았어. 자, 빨리 내려와서 먹어. 자꾸 싸우면 안 돼.
자, 빨리. 또, 또, 또 쫓아낸다. 알았어. 자, 겁쟁이 대장이 이제, 어, 알았어. 겁쟁이 대장이니까. 알았어. 쫓아냈지? 음, 잘했어. 천천히 먹어. 됐어. 자꾸 싸우고 그러면 안 돼. 그러니까 서로 쫓아내고 그러니까 자꾸 보스도 손에서 못 먹고 그러지. 응? 자꾸 저쪽에 의자에 놔달라고 그러잖아, 보스가. 어? 와서 공격할까봐. 됐지? 겁쟁, 이제 보스 이제 그러면 안 돼. 그렇게 하면 저기 뭐야, 못 먹지. 빨리 내려와, 이제. 빨리. 그만 부르고. 자, 겁쟁이 이리 와. 보스 그만 부르고. 자, 빨리 내려와. 겁쟁이 이리 와. 겁쟁이 먼저 먹자. 보스 안 먹는데. 빨리.